아, 오늘 다용도 믹서기, 아, Magic 다용도 믹서기, 가격은 한 삼만 원대. 어, 이것도 약간 리퍼 같은 느낌인데, 어, 뭐 이렇게 사진상으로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설명서 있고, 그리고 뭐 이렇게 편지 이런 거 하나 있고, 뭐 의미 없는 편지, 뭐 상품권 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컵, 컵 작은 거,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. 어, 그리고 이건 어, 서비스 같은데, 어, 칼날 들어있는 컵 하나. 아, 이게 원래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소음이 좀 있어서 어, 미리 좀 갈았습니다. 어떻게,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. 요 밑에 버튼이 있는데 반짝거리는 거 보이죠, 그죠? 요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돼요. 뭐 이런 대충 이런 느낌? 이거는 이렇게 뽑는, 뽑는 스타일이고, 어, 기존에 예전에 샀던 건 이렇게 누르는 스타일, 누르면 돌아가는 뭐 그런 스타일이었죠. 근데 이거 밑에 누르, 버튼 누르면 되는. 근데 예전에 이게 좀 전에보다는 모터 힘이 좀 커진 것 같아요, 밑에 모터가. 근데 비슷한 급인데 좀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약간 타는 느낌, 타는, 너무 오래 돌리니까 타는 냄새 약간 나요. 지금 여기는 얼음하고, 얼음하고 오렌지 주스를 얼려서 뭐 분리하는 건 똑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분리하면, 분리하면 맨, 어, 전에 것과 앞에 믹서기 있는 거랑 유사합니다. 어, 그래서 저 미리 팥빙수를 한번. 근데 항상 이런 게 남아요, 그죠? 근데 이 믹서기 뿐만 아니라, 어, 다른 믹서기도 항상 이렇게 얼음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힘이 좀 딸려서 그런가, 완전 이렇게 슬러시처럼 완전 갈아버리는 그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돌리려니까 약간 모터에서 탄내가 나요. 전에 그게 그래서 타버렸나 봐요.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.
미리 얼음을 갈아놔서 좀 녹았는데, 음, 오렌지 주스하고 팥빙수 팥하고 그냥 얼음하고 어, 약간 섞은 겁니다. 어, 그리고 그 뭐지? 음, 뭐 협찬 받은 건 아니고 형한테 쫄라가지고 하나 사달라 그랬는데, 아, 이거 팥빙수 팥 있지 않습니까? 아, 어이구, 팥빙수 팥을 이렇게 보면 양이 좀 많거든요. 그 한 깡통 사면 우리 그 참치 큰 캔만한 게 하나 오거든요. 그래서 어, 크기가 좀 커서 남으면 어, 그 팥죽 있지 않습니까? 쌀을 이래 곱게 갈은 걸 넣든지 아니면 그 찹쌀 같은 거 조금 사가지고 팥죽 끓여 먹으면 어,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어, 저는 어떻게 했냐면 쌀을 불려가지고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팥을 넣고 그렇게 끓여 봤는데 약간 리조또 같은 느낌도 나고 어, 괜찮더라고요. 약간 달달하니 어, 그 뭐 저는 죽집 같은 데 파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. 음, 딱히 뭐 그렇게 특이하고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. 어, 근데 믹서기가 모다가 좀 잘 나가네요. 그죠? 믹서기의 생명은 모터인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왜 어, 어떠다가 날아가는 건지, 어, 변속은 안 되는 건지, 그죠? 이래 좀 천천히 돌다가 확 돌면 좋은데, 그죠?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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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면 좋은데, 어, 그냥 확 돌죠. 그죠? 전기 모터의 특성상 전원만 딱 들어가면 그냥 확 돌아버리죠. 그죠? 좀, 좀 비싸고 한 이삼십만 원짜리 어, 그런 거 사면 좀 속도 조절되고 어, 그렇긴 할 텐데, 이렇게 약간 저렴한 가격대 오만 원 밑으로 한 이삼만 원대 가격의 어떤 믹서기는 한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우리도 월드컵 잘 돼서 이런 컵 하나 받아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, 그죠? 언젠가는 월드컵 받아오겠죠, 그죠? 이게 또 디자인도 월드컵 같이 생겼네요, 그죠? <laughs> 어, 믹서기 Magic 다용도 믹서기 어, 에스케이 매직이라네요. 리뷰 언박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